네, 이 현역가왕 콘서트 일 부는 저희가 경연에서 보여드렸던 화제의 무대들로 꾸민 무대들이었고요. 지금부터는 현역들의 특별한 케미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콘서트가 아니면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그런 조합들이 있고요. 쇼킹한 무대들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아, <laughs> 멋있습니까? 네, 에녹 씨와 신승태 씨의 신승태 씨가 준비한 듀엣 무대도 준비되어 있고요. 그 제가 <laughs> 이걸 보고 읽어야 되는데 빨리 써주시겠습니까? 하여튼 뭐 이제 제 맘대로 얘기하겠습니다. 아, 남성분들 아직까지 팔짱 끼고 여기 나오는 친구들 노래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렇게 보고 계신 아버님들 계신 것 같은데 오늘 나오는 가수들 다 보란듯이 잘할 겁니다.